여러분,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은 신기록 도전 랭킹 올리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백삼십오 렙인데 팔십구 퍼센트네요. 오, 레벨업을 할 수 있겠는데. 그리고 보석이 벌써 육천사백구십사 개나 됐습니다. 제가 오늘 거 안 받았는데. 사백오십 개, 이백 개, 와, 칠천 개 넘었죠? 강화 제거작을 하니까 엄청 빨리 모여요. 템 좀 일성 껴주고 거울수련 가볼게요. 경험치 받으러 왔다, 이 녀석. 빨리 경험치를 내놔라. 그 레벨업! 레벨업! 아, 아직 아니네요. 아, 구십구 퍼센트! 이거 뭐야. 에이, 한 방에 될 줄 알았더니. 지옥 수련 빨리 날 쳐라. 드래곤 레이드. 으아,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어이? 아, 이걸 하면 안 되는 거였었는데. 신기록 도전했어야 되는데. 아, 맨날 미션을 이렇게 넘어가다 보니까 <laughs> 렙업했다. 맨날 이런 식으로 <laughs> 임무를 넘기다 보니까 무의식 중에 또 넘겨버렸네. 야, 그래도 한 번씩밖에 안 해서 다행이에요. 거울 수련은 그냥 하면 되는 거고, 이건 기록이 없죠? 거의 거의 끝났고, 템을 다시 껴주고 수호탑부터 갈게요. 뭐 수호탑이야 점수가 원래 하던 대로 똑같이 나오겠죠. 칠천만 초반대. 아이고, 얘기하다가 스킬 타이밍이 좀 늦었다. 허이 허이 하이 허이 허이 하이 허이 허이 하이. 드슬 떠라 떠라 드슬 떠라 떠라. 허이 어다다다다다다다다. 허이. 아, 점수가 별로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면접 또 떴다. 하하, 좋아 좋았어. 허이 허이 하이 허이 허이 하이. 네, 급격하게 느려집니다. 끝나기 직전에 아, 스킬 못 썼어. 아, 칠천만 점. 템이 네 개 나왔다. 구독. 지금 랭킹이 사백십오 위에요. 허수아비 수련 오백사십구 위, 장비합성 이백구십삼 위, 무술대회 만 이천 위, 순수무술대회 이천이백 위, 지옥수련 삼백십구 위, 드래곤 레이드 팔백이십칠 위죠. 좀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드래곤 레이드 입장. 어프 써주고. 허이허이. 아, 면제 안 뜨고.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이, 드슬 빵빵 떠라. 빵빵 터져라. 불같은 드슬. 빠시야. 약대. 아, 면제 왜 이렇게 안 떠? 어이? 수호탑하고 점수가 거의 비슷하게 나오겠죠? 으리야! 어, 피가 깎아져 간다. 히히. 이 약대. 어, 면제, 면제. 한 번 더. 극딜이다, 이 녀석아. 허이. 이 라이터 같은 녀석. 가스렌지 같은 녀석. 마지막! 아, 스킬 못 썼고. 으 점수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구천육백만 점! 삼백이 위! 와, 근데 생각보다 순위는 많이 안 올랐어요. 어, 이게 수호탑이랑 점수가 다르구나. 아, 장비 뽑기 안 했다. 투구, 육성 아무거나 나와라. 가자! 육성! 드슬 아니어도 된다. 육성만 나오자. 삼성. 보조는 무조건 파반 나와야 돼. 아, 오늘도 망했구만. 지옥 수련은 공속이 좀 빠른 거 쓰는 게 유리할 것 같아요. 데스검으로 가야겠다. 갑옷은 이성 갑옷 끼면 되나? 투구는 오성을 껴야 되는데 세계수 한번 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 버릇이 돼가지고 계속 강화를 누르네. 장착. 펫도 대천사 분해하겠습니다. 가자. 어잇 어잇. 발록의 배, 천공의 배. 발록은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이거 껴야겠다. 이렇게 한번 지옥수련 도전해볼게요. 가자! 일단 약딜 넣어주고 한방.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다른 스킬을 제가 마스터를 안 해가지고 한 방이 나올까? 안 나온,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아, 끝까지는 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죽어! 그렇지. 야, 적당하다, 적당하다. 이 정도면 됐다. 어, 쓸 스킬이 없다. 버프 써주고 바로 복딜. 좋아 좋아 좋아. 다시 약딜 타이밍. 아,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그렇지. 야, 되게 쉽네. 지옥수련 이렇게 쉬웠나? 힐 써줘야겠다, 힐. 아, 나가라. 그렇지. 다시 한번 가자. 네, 뭐 버프 써줄 필요도 없죠. 와, 육성에서는 이렇게 지옥 수련이 쉬웠구나. 오성에서는 엄청 어렵게 했었거든요. 일 초. 네, 끝났네요. 어, 최고 기록. 근데 삼백십구 위밖에 안 돼? 근데 지옥 수련은 어차피 이 분 때우는 건데 이 데미지가 세야 점수가 많이 나오는 건가요? 그럼 드슬검을 했었어야 됐나? 롸정티비! 다시 본장비를 껴주고 갑옷도 껴주고 펫도 껴주고. 어, 멋있어 멋있어. 무술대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못 찾아드립니다. 많이 윤미님. 허이 허이 하이 허이 허이 하이. 순식간에 끝났고요. 야, 너무 빨리 끝났다. 순수 무술대회로 가서 지선무님 싸워보겠습니다. 허이 허이 하이 허이 허이 하이. 드슬 터져라. 그렇지. 하하. 아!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아, 지금 싸워서 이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랭킹을 올려야 되는데. 딥딥님 드슬 일 강, 드슬검 삼 강. 아, 다른 분. 아, 랭킹 높은 분이 나와야 되는데. 아, 이 위 싸워보고 싶다. 드슬검 육 강 쌍파반. 와, 파반이 사 강이야? 야, 저런 분 어떻게 이기냐. 배그 정복장 사십칠 렙. 일단 이 정도까지는 올려줘 보죠. 배그 정복장님입니다. 허이 허이 하이 허이 허이 하이. 간단하게 끝났고요. 랭킹이 오백구십삼 위. 어? 권명남편님. 이 아, 안되겠다. 사우라비님, 드슬검 삼 강, 드슬투구 삼 강, 데스갑옷 삼 강. 어? 해볼만 하겠는데? 아, 근데 랩차가 좀 나는데? 아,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우라비님, 제발 이겼으면 좋겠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왜 피가 이렇게 안 달어? 아, 스킬 차이가 좀 나나보다. 아, 이분은 스킬 다 환마 다 했겠죠? 아, 그 생각을 못했네. 너무 센 분한테 붙었어. 아, 죽겠다, 죽겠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주제를 모르고 그만. 그래도 부활했다. 한 번 더 기회는 있다. 가자! 하하하. 어? 사십칠 위. 좋아, 이분이다. <laughs> 사르마님, 구십팔 렙이 사십칠 위야. 이분 싸워보겠습니다. 야, 이분은 진짜 이기겠지. 반갑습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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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왜 비슷해? 그래도 난 버프는 환마했다. 자, 가자! 오다다다. 어이. 이길 것 같죠? 자, 가자, 가자, 가자. 오, 잘 싸우고 있어요. 아야야야야. 오, 스턴, 스턴. 좋아, 좋아. 약딜 들어가고. 아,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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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어허, 예. 아, 근데 나, 아, 나 왜 근데 또 데스검이야. 아, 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지? 아, 죄송합니다. 아, 드슬검 뽑아놓고 데스검으로 싸우고 있었네. 죽어! 그만 죽으란 말이야. 아, 이 정도까지 순위 올려야 되는데. 좋았어. 아, 또 부활. 아, 근데 피가 별로 없죠? 허이, 허이. 좋아. 이겼다! 그렇지. 사십칠 위 됐습니다. 와. 검 좀 바꿔주고. 장착. 랭킹 칠 위. 야, 이런 분한테는 안 되겠고. 충돌 방지. 쌍파반 안 될 것 같고. 대수나이투. 드슬검 사 강. 아이고. 김태공 드슬검 사 강. 후크선장 드슬검 사 강. 다 드슬검 사 강이구만. 케이님. 데스검 오 강. 아이고, 안되겠다, 안되겠다. 와, 다 쌍파반이네. 더 이상은 싸울 분이 없어 보이는데? 어? 드슬검 이 강, 드슬갑옷 이 강, 드슬투구 사 강, 수호심패, 찬민점프님. 와, 이분 될 것 같은데? 스킬만 차이나지 않으면 될 것 같은데. 마지막이다. 이십육 위 한번 가자! 어, 비슷하다, 비슷하다! 허잇! 아, 버프 먼저 나가면 좋을 텐데, 버프, 버프! 아! 버프 좀! 버프 좀 쓰자! 야! 아! 좋았어. 별로 안 달았다. 어, 저분이 버프 먼저 써보셨는데. 아, 됐다, 됐다. 야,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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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이제 버프 썼다. 스킬 한 방이면 끝이다. 아, 힐! 나도 힐, 나도 힐, 나도 힐. 어, 자, 이번에 끝내자. 힐! <laughs> 어! 그렇지!
이십일 위! 와, 좋았다, 좋았다. 레미 엑소님, 어, 저희 구독자분이신데 수련생의 투구를 끼고 계시네요. 근데 이길 수 있을까? 이분 워낙 드슬검 오 강. 이분 워낙 강하신 분이라 그래도 싸워봐야겠죠. 피가 굉장히 낮을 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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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laughs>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백오 위 가졌고요. 후크선장. 아, 드슬검 사 강. 박찬재님. 데스검 사 강. 아, 이분도 좀 위험하겠다. 넘어가자. 다들 왜 이렇게 세신 거야? 드슬 사 강은 그냥 기본이네. 잠깐만, 드슬검 이 강, 드슬갑옷 일 강, 드슬투구 일 강, 파반 사 강. 아, 아, 파반 사 강이 공격력 구십팔 퍼센트, 나는 사십오 퍼센트. 아, 될 것 같은데? 도전 한번 해볼게요. 어, 피가 거의 비슷한데? 어, 잘하면 이길 수 있다. 드슬 잘 터지면 이긴다, 이긴다. 아, 아니 왜 나는, 아, 저분 드슬 풀셋인 걸 잊었다. 아, 이겼어야 됐는데. 레오나르도님, <laughs> 저희 구독자분이신데 데스검 삼 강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데스 풀셋이신데. 자, 가자! 어, 피 제가 조금 더 많죠? 야, 공성 엄청 빠르다. <laughs> 왜 근데 나 이렇게 여유있게 때리고 있어? 어, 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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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다! 아, 졌어. 아니, 왜 졌지? 어, 내가 지는 건가? 아닌데. 큰일났다. 한 번밖에 안 남았는데. 애봉이님. 어, 됐다, 됐다. 구십구 위까지만 가죠. 이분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구십구 위 더 올려야 되는데. 애봉이님, 붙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애봉이님. 허이, 허이, 허이. 허이, 허이, 허이. 아유, 진짜 왜 이렇게 느린 것 같지? 네, 이겼습니다. 와, 아슬아슬했다. 구십구 위 됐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할 거는 육십이 장 입장권 다 써줘서 허수아비 수련 랭킹을 좀 더 올려주겠습니다. 강화석을 계속 모아줄게요. 소탕 가자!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많이 많이 나와라. 네, 다 썼네요. 그럼 랭킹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긴장되는 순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몇이나 됐을지. 가자! 이백구십이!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삼백 위 안에 들었어요. 허수아비 수련이 왜 이렇게 낮지? 나 열심히 했는데. 어, 다른 거는 괜찮고. 다른 분들은 입장권을 계속 사서 하시나요? 어쨌든 이백구십이 됐습니다. 이백구십이면은 다이아를 몇 개나 받을 수 있지? 백일 위에서 삼백 위, 다이아 오백 개! 하루에 다이아 오백 개나 받을 수 있어요. 어, 개꿀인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순위 한번 올리고 신기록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아, 근데 아직 먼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삼백 위 안에는 들었다는 거, 어, 저로서는 엄청난 발전인데요. 다음에는 이백 위 안쪽으로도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롸정이었습니다. 굿라이.